일단은 아빠랑 여행을 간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설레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아빠 어떤 아 저가 어떤 아들이었냐면 되게 아빠한테는 친구였을 겁니다. 제가 제가 아빠한테 친구였고 아빠가 저한테 친구였고, 그래서 친구끼리 가는 여행이 얼마나 설레고 좋습니까? 그래서 저한테는 아빠랑 같이 가는 여행이 굉장히 설레고 기다려지고 어, 걱정도 되고, 네, 그러는 네, 여행소 네, 뭐라 해야 되지? 네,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어, 아 그것도 사실 또 하와이 가서 나는 얘기인데 어 이게 제가 몰랐던 가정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이제 어려서 몰랐던 <laughs> 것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거 하나하나 이렇게 들춰가면서 이렇게 담소 나눴던 게 가장 길고 진지한 얘기도 있고 뭐 무슨 웃- 웃긴 얘기도 있고 했는데 네, 그게 제일 길고 의미 있던 대화였던 것 같습니다.
아, 몰랐던 가정사?
예.
충격적이었던 건 없죠?
좀 있는데 <laughs> 네, 어, 그거는 네, 저만 이렇게 비밀로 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제 엄마 아빠랑 떨어졌을 때 저한테 아버지 같은 분이셨기 때문에 또 그걸 되게 잘 알거든요. 저 제가 이제 가족이랑 함께 떨어져서 있었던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가장 가까운 곳을 지켜보셨기 때문에 어, 잘 다녀와라, 그리고 추억 많이 쌓고 가라 이런 식으로 되게 격려 많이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만약 저 양현석 대표랑 둘만 여행 갔으면 어땠을까요?
<laughs> 어, <clears throat> 굉장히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laughs>